제가 제일 좋아하는 K-pop 그룹은 비티에스입니다.
애들한테 Hot Lunch 하러 왔습니다. 맥도날드. 오늘은 제가 직접 비티에스가 나오는 해피밀을 사보겠습니다. 여기 있네. 아, 그리고 이 안에 있는 게, 아, 누굴까요, 오늘은? 자, 뭐가 들어있는지 궁금해서 참을 수 있어야죠. 그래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뭐가 들어있을까요? 자, 얼굴 좀 보자. 누구니? 어? 잠깐. 이거 호비던가? 진이, 아, 진, 진! 진인 것 같은데? 자, 맞네요. 진, 진을 받았습니다. 오늘. 아, 기분 좋네요. 자, delivery 하러 학교에 왔습니다. 자, 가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. 으흠. 월요일날은 휴무라고 써 있습니다. 너무 궁금해가지고. 응, 궁금해가지고 참을 수가 있어야지.
지금 하면 안 되는데.
어? 누구라고? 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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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. 진, 진. 응. 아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 왔거든요. 이번엔 secondary school 애들 거. 아, 성공했어요. 오케이. 다이어트 콕. 그다음에 이거. 그렇지. 아, 이거지. 그다음에 딸바. 잠깐만. 그러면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쉽지 않네요. 오더하는 게. 이제 좀 익숙해져야겠죠. 아, 이제 secondary용 픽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secondary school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Elementary 점심시간은 열한 시 사십오 분부터 아이들을 위한 간식 냉장고였습니다. Office 앞에 있는 터키 장식, secondary 점심시간은 보통 열두 시 오십 분부터. 비티에스 피규어가 생겨 행복해진 일 인이었습니다.